우리 세상에서 음, 살아가려면 전문가가 돼야 되잖아, 그지? 내가 직장 생활하는데 그 직장에서 요구하는, 직장에서 사장이 요구하는 대로 내가 할 수 없으면 이 사람은 더 이상 그 직장에서 쓸모없는 사람이 돼. 그래서 우리는 만약에 내가 직장 생활할 때 그 직장에서 요구하는 대로 움직이려면 반드시 전문가가 되어야 된다. 어, 목사님이 오늘 그 생각을 한번 해봤어. 목사님이 아까 이 목사님이 가지고 있는 갤럭시 탭이 아무리 두들겨도 이게 먹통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는 전원을 껐다 키면 다시 되겠다. 왜냐하면 프로그램 이제 서로 엉키다 보면 서로 엉키다 보면 이게 이제 먹통이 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수민이에게, 수민아, 너 갖다 내려놓으면서 이것 좀 한번 껐다 켜봐라. 그랬더니 안 돼. 아, 해봤지. 해보니까 안 되니까 또 이제 전문가인, 또 전문가지. 비전문가야? 준전문가야? 비전문가야? 지금 다니고 있어? 아르바이트? 어. 그러더니 막 이제 식사하고 와서 보니까 어, 기주가 막 열심히 만지더라고. 만지는데 잘 안 돼. 그랬더니 옆에 있던 네 이름이 지영이가 자꾸 <laughs> 막 눌렀어, 막 눌러. 그래서 안 돼. 그래서 줘봐라 하고 이제 목사님이 서재 가지고 와서 한번 검색을 해봤어. 부팅하는 방법 해서 봤더니 이제 전원에다가 전원, 전원과 이 볼륨 마이너스 키 있잖아요. 줄이는. 이거를 동시에 누르니, 누르니까 지가 껐다 켜지더라고. 하나 배웠지? 지식비 대마. 이 얘기를 왜 하느냐면, 음, 만약에 다른 애들은 뭘 그렇다고 치더라도 너는 좀 이걸 알고 있는 게 좋지 않겠어? 그, 그 일 거기에서 아르바이트지만 비록 일할지라도, 그지? 응? 그 아이폰 같은 경우는 전원키하고 밑에 동그란 거 누르면 이제 껐다 켜지더라고. 보니까 맞지? 아이폰은. 아니, 아이폰 안 써봐서 모르네? 응? 자, 이 얘기를 왜 하느냐면 세상에서 이렇게 전문가는 세상에서 대우를 받아. 그 전에 목사님이 얘기한 적이 있었는데 조수미 씨가 목사님은 한 번 갈 때 최소 천만 원인 줄 알았더니 최소 일억 원이더라고. 그 사람이 이제 가서 노래를 부를 때 그 사람은 그만큼 일억 원을 받을 자격이 있다고 자기 스스로 자기가 값을 정했어. 그런데 사람들 그 사람 초청해서 노래 듣는 거 보니까 그만큼 가치가 있으니까 불러다가 노래 들을 거 아니오. 응? 자, 그러니까 이, 이마만큼 이 사람은 자, 그 사실의 전문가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반드시 전문가가 되어야 돼. 신앙생활의 전문가. 근데 세상에서의 전문가는 내 노력, 내 실력, 내 지능, 내 지혜, 내 지식, 내 지능으로, 내 재능으로 전문가가 되어야 되는데, 신앙생활의 전문가는 오직 하나님의 지혜로, 하나님의 지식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방법으로 신앙생활의 전문가가 되어야 된다. 자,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이제 구약의 예언과 성취에 관해서 말할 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선지자로서 오신다고 예언이 되어져 있어. 자, 그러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선지자로서의 이 기능을 나타내실 때 선지자, 자, 영 점 영영영영영영일 퍼센트의 착오도 없이 오차도 없이 선지자로서의 그 기능을 끝까지 피 흘려 죽기까지 그 기능을 나타내시는 거예요. 이 일에 완전한 전문가라는 거예요. 이 일에 완전하신, 완벽하신 전문가. 그렇기 때문에 선지자로서의 기능을 이루셨지. <clears throat> 만약에 예수님께서 선지자로서의 기능을 이루시지 않았다면 우리의 죄가 어떤 것은 해결받고 어떤 것은 해결받지 못할 거야. 그지? 선지자가 하는 일이 뭐냐면 죄를 지적하는 일이야. 죄를 찾아내는 일, 죄를 책망하는 일. 이게 선지자가 하는 일. 선지자가 하는 일은 죄를 책망하는 일. 그래서 죄를 지적하고 찾아내고 책망해서 무엇을 선포하느냐? 회개를 선포. 이게 선지자가 하는 일이야. 그러면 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선지자의 기능을 나타내시지 않았으면 우리가 선지자의 목소리를 못 듣지. 왜? 선지자의 목소리를 못 들으면 우리가 책망받을 수 없기 때문에 멸망하고 마는 거야. 그러면 선지자가 누구냐? 선지자가 누구냐? 읽어보자. 우리 한번 먼저 제목부터 읽어보자. 유인물 십칠 번부터 예수님이 땅에 오셔서 누가 될 것이냐? 시작. 한 선지자가 될 것이다. 이렇게 예언하신 그대로 우리 신명기에 한번 보자. 자, 여기 봐봐. 먼저 신명기 읽기 전에, 자, 신명기 모세오경 한번 해보자. 어, 기주야, 모세오경 한번 쭉 불러봐. 모세오경이 뭔지.
응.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까지요? 확실해? 자, 그렇게 해서 이제 모세 오경인데, 모세 오경이라는 말은 모세가 기록했다 해서 모세 오경이라고 말해. 어, 그러면 이제 마지막 요 심, 자, 이 전부 다 이 특, 특징이 있지. 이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 다섯 개의 책 중에서 가장 중심이 되는 책이 레위기의 말씀이야. 레위기의 말씀이 그러니까 봐봐. 이 모세, 이게 모세가 기록했어. 그럼 모세가 가장 먼저 기록한 책이 뭘까? 레위기라는 책이야. 그래서 레위기는, 레위기의 구조는 크게 이제 두 가지의 구조로 이루어졌는데, 하나는 율법으로, 율법의 구조, 하나는 성막의 구조. 이제 레위기가 이렇게 율법과 성막의 구조로 이루어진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첫째 율법의 구조가 뭐냐? 율법의 구조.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음, 이렇게 이제 율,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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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모든 인간은 죄인인데 율법의 구조는 전부 다 죄를 지적하는. 다시 말해 우리가 우리가 살아야 되는 삶의 규칙, 삶의 법칙을 기록한 것이 율법이야. 삶의 법칙을 기록한 것은 우리 보고 너 이렇게 살아라. 그래서 율법을 기록한 거야. 근데 율법대로 살 수 있어? 사, 율법대로 살지 못해서 인간들이. 그래서 율법을 통해서 뭐가 발견되어야 되느냐? 죄를 발견되는데 죄의 결과는 사망이야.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 죄를 짓고 살 때 사망, 사망, 저주, 저주, 식민지, 식민지, 밤낮 고통을 당해. 그래서 이런 죄 문제를 해결해 주는 것이 바로 성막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막의 구조에 대해서 쭉 기록해 놓은 것이 레위기의 말씀이야. 그래서 성경을 이 레위기를 보면 이 두 가지가 나오는 거야. 성막의 문제를 다뤄줄 때가 있고 율법의 문제를 다뤄줄 때가 있는 거야. 자, 예를 들어 보자. 지금 레위기 일 장, 이 장, 삼 장, 사 장, 오 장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자, 번제, 소제, 화목제, 속건제, 속죄제에 관해서 나온 거잖아. 그지? 그럼 이거는 율법에 관한 거야? 성막에 관한 거야? 성막에 관한 거야. 이것은 자, 율법을 통해서 발견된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범한 죄를 해결받고 하나님과 화목의 관계까지 가는 이, 이 하나님 앞에 화목의 관계까지 가는 이 기능을 다뤄준 이 바로 성막의 구조란 말이에요.
자, 창, 저 레위기 십일 장 같은 경우는 레위기 십일 장에 뭐가 기록되어져 있는지 알아? 주의야? 모르지? 이거 아는 사람 별로 없는데 이렇게 생각하면 돼. 니들 음식을 먹을 때 뭘로 먹어? 젓가락으로 먹지? 젓가락이 어떻게 생겼어? 십이로 생겼어? 십삼처럼 생겼어? 십일처럼, 십일처럼 생겼, 십일. 젓가락이, 젓가락이 십일처럼 생겼지? 그래서 아, 젓가락 음식을 먹는 것처럼 아, 음식을 다뤄주는 장이 레위기 십일 장 이렇게 이해하면 돼. 너무 쉽지? 이제 알았어요? 자, <laughs> 그러면 레위기 십일 장은 성막에 관한 얘기야? 율법에 관한 얘기야? 레위기는 먹는 법이야. 먹는 법. 먹지 말아야 될 것, 먹어야 될 것. 정결한 짐승은 먹고 정결하지 못한 짐승은 먹지 말고, 부정한 먹지 말고. 법이지. 이건 뭐예요? 이거는? 이건 율법에 관한 얘기야. 그래, 자, 또 출애굽기 십구 장, 출애굽기 이십 장, 참, 아, 출애굽기, 자, 보자. 이렇게 레위기, 자, 이건 출애굽기니까 놔두고. 근데 레위기는 이렇게 이제 법에 관한 얘기, 또 이제 성막에 관한 얘기, 이렇게 구수, 구수, 구수로 이루어졌, 구조, 저, 구조로 이루어졌는데, 자, 음, 신명, 그래서 이제 모든, 이제 이, 참, 이 모세오경을 보면 레위기를 통해서, 레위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법을 주셨어요. 그래서 이 레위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법을 주셨는데, 레위기의 말씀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 수 있도록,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 수 있도록 훈련된 책이, 훈련한 것을 기록한 것이 출애굽기야. 그래서 광야길을 사십 년 동안 살게 하시는 이유가 뭐냐면, 너희들이 뭐로 세상, 사람이 사람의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살아야 될 것이라 하는 것을 가르쳐 주는 거야. 그 사람들이 말씀대로 살았어 못 살았어? 못 살으니까 그들에게 성막을 통해서 죄사함을 받게 하는 거야. 용서를 받게 하는 거야. 그것이 이제 출애기, 출애굽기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하나님과의 경험을 알게 하고 맺게 하는 거예요. 예? 자, 그러면 이렇게 우리에게 법을 주신 하나님이 누구냐라고 할 때 그분은 창조의 하나님이시다. 예? 그분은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다. 그 하나님이 인간들이 죄를 범할 때, 죄가 관영할 때 반드시 죄를 하나님께서 두둔하거나 죄를 그냥 방치하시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홍수로 심판하시더라.
이 심판 이후에 인간들이 죄를 또 범하더라. 바벨탑을 쌓고 하나님 없이 살려고 했더라 하더라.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의 죄를 바라보지 아니하시고 그들이 쌓았던, 쌓던 바벨탑을 다 무너뜨려서 그들이 세상 쪽으로 뭉치지 못하도록 흩어버리시더라. 하나님은 그래, 하나님은 그래서 죄를 미워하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을 창세기를 통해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가 하는 것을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그럼 신명기가 뭐냐면, 이 신명기의 말씀은, 신명기의 말씀은 뭐냐면, 신명기는 이제 모세가 광야 사십 년 생활을 거의 마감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끌고 나와서 광야에서 사십 년 생활을 하잖아. 거의 마감할 때 이제 어디야 본래 지금 가나안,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고자 하시는 이 가나안 땅, 지금의 팔레스타인, 팔레스타인 땅, 지금의 이제 이스라엘 땅, 그 바로 이 요단강, 이제 요단강 바로 맞은편에 요, 요단강을 기준으로 해서 요단, 요단강을 기준으로 해서 서쪽은 이제 팔레스틴 땅, 다시 말하면 가나안 땅이고, 이 동쪽은 모압 평지, 모압과 이쪽에는 암몬 땅이 있는 거예요. 모압과 암몬 땅. 자, 그러니까 여기 모압과 암몬 땅이 있는데 이 모압 평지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을 치고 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을 치고 있을 때 마지막 숨을 거두기 전에 약 한 삼 개월 정도 모압 평지에서 머물면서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설교를 하는 거예요. 설교를 할 때는 레위기의 말씀이 본문의 말씀이에요. 오늘 본문 말씀 읽었지? 이렇게 본문의 말씀을 읽은 것처럼 레위기를 본문으로 해가지고 가나안 땅에 들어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설교해가면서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에게 율법을 주셔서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죄를 이기고 살 수 있도록 율법을 주셨으니 니들 가나안 땅에 들어가들, 들어가거든 율법대로 살아라. 만약에 살지 못했을 때는 반드시 성막에 와서 너희들이 하나님 앞에 짐승을 잡아서 죄를 용서해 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라 라고 기록한 것이 뭐야? 그렇게 압축해서 기록한 것이 신명기의 말씀이라는 거야. 신명기라는 말씀. 자, 민수기서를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원망하고 불만 불평하고 할 그러잖아요. 그러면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그 사람들이 원망하고 불만 불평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죄값으로 다스렸어. 이제 그런 말씀들이 민수기에 기록되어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제 어? 이런 응? 이 민수기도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께서 훈련하시는 그런 말씀들이 기록된 거야.
훈련하시는 말씀. 출애굽기는 물론 이제 민수기에 좀 이렇게 중복되는 얘기가 있겠, 있지만은 출애굽가, 출애굽가, 출애굽, 출애굽 같은 경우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에 저 애굽에서 건, 건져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신 하나님에 관해서 이제 기록된 건데, 여기 이제 우리가 이 신명기를 보니까 예수님께서 한 선지자로 이 땅에 오실 것을 예언하고 있다는 거야. 이 신명기에 보면 십팔 장 읽어보자. 십오 절부터 시작. 네, 신명기 십팔 장 십오 절부터 읽어보자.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의 중, 네 형제 중에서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너를 위하여 일으키시리니 너희는 그를 들을. 자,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너희 형제 중이라고 할 때, 자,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서 한 선지자를 보내시겠다는 거야. 형제 중이라고 할 때는 여기서 유다의 후손을 말하는 거야. 에? 어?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가 있지. 열두 지파 이 사람들은 형제였단 말이야. 그 형제 중에서 그 후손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보내실 선지자를 세우시겠다는 거야. 그분이 누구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 선지자가 뭐 하는 자냐? 선지자가 도대체 뭐 하는 자냐? 십육 절 시작. 이것이 네 곧 네, 네가 총회의 날에 호렙산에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구한 것이라. 곧 네가 말하기를 나로 다시는 나의 하나님 여호와의 음성을 듣지 않게 하시고 다시는 이 큰 불을 보지 않게 하소서. 두렵건대 내가 죽을까 하나이다 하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들의 말이 옳도다. 내가 그들의 형제 중에 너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그들을 위하여 일으키고 내 말을 그 입에 두리라. 그리고 선지자가 누구냐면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지자 입에 두셔서 선지자가 무슨 말을 하느냐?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자기 입에 두신 말씀만 그대로 전하는 게 선지자가 하는 일이야. 그럼 선지자는 누가 한 말만 전해? 하나님이 하신 말씀만 전하는 거야. 그러면 이 선지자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볼 때 누구 눈으로 봐야 돼? 사람의 눈으로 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눈으로 봐. 그럼 선지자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볼 때 하나님의 눈으로 보니 그들이 잘난 것이 보이는 게 아니라 그들의 죄가 보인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그들에게 죄가 보이니까 하나님이 선지자 입에 넣으신 그 말씀대로 선포할 때 뭐를 지적하느냐? 죄를 지적하면서 뭘 선포해? 회개하라. 회개를 선포하라. 이게 선지자가 하는 일이야.
자, 이렇게 예수님께서 선지자로서 이 땅에 오실 것을 모세를 통해서 신명기에 예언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그 예언 그대로 한번 읽어보자. 마태복음 이 장 이십일 장, 마태복음 이십일 장 십일 절. 시작. 무리가 가로되 갈릴리 나사렛에서 나온 선지자 예수라 하니라. 이제 사람들이 예수를 선지자로 여기는 거야. 자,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선지자 따로, 제사장 따로, 왕 따로 이렇게 각자 다 자기 직분이 있었어. 근데 예수님은 선지자의 직분, 제사장의 직분, 왕의 권세가 있었던 분이야. 그 중에 이제 지금 선지자의 기능에 관해서 여러분에게 지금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 자, 그러니까 예수님께 이 땅에 오셔서 선지자 하는 일이 뭐야? 죄를 지적해서 회개를 선포하는. 그래서 예수님이 가장 첫 번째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 요단강에서 침례를 받으시자마자 가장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첫 번째 선포했던 것이 마태복음 사 장에 있는 얘기야. 읽어보자. 자, 사 장 십칠 절 시작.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가라사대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운. 자, 예수님이 땅에 오시기 전에 예수님을, 자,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에 예수님을 소개한 선지자가 있었는데 그게 침례 요한이야. 자, 침례 요한이가 이제 예수님을 마지막으로 이제 소개한 선지자인데, 바로 이 침례 요한이가 예수님을 소개할 때, 예수님을 소개할 때 예수님을 소개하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선포한 것이 뭐예요? 회개, 회개하라. 이 침례 요한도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고 선포했지. 이 말은 예수가 가까웠다는 거예요. 메시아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그 메시아를 받아들이라는 말이야. 여기 예수님께서 회개하라는 말의 의미는 달라요. 침례 요한이가 회개하라고 할 때는 예수를 받아들여라. 예수님이 회개하라고 할 때는 너희 속에 이루어진, 너희 안에 이루어진 귀신의 나라를 물리치기, 귀신의 나라를 박살내고 귀신의 나라를 멸망시키기 위해서 천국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를 받아들여라. 하늘나라를 받아들여라. 그러면 하늘나라를 받아들이려면 첫 번째 과정이 뭐냐면 회개해야 돼요. 예수의 피로 회개해야 된다. 회개해야 내 안에서 그동안 지배하던 귀신의 나라가 철수되고 귀신의 나라가 무너지고 귀신의 나라가 멸망을 당하고 하늘나라가 세워진, 하늘, 하늘나라의 권세로 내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진다는 거예요. 이게 누가 하셨어? 선지자의 기능으로 회개를 선포하는. 그럼 목사에게도, 회, 저 목사에게도 선지자의 기능이 있겠지. 그래서 교회가 바로 서려면 반드시 목사의 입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성도들을 바라볼 때 하나님의 눈으로 보고 뭐를 지적해야 돼? 죄를 지적해서 회개를 선포해야 그 교회의 선지자의 기능을 통해서 성도들이 어디를 가? 회개하라. 어디를 가? 천국 갈 수 있는. 회개를 선포하지 않는 교회는 절대 천국에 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청년들은 신앙생활하면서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선지자의 목소리를 들어야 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냐. 무슨 일이 있어도 선지자의 목소리를 들어야 돼. 그래서 예수님께서 여기 선지자의 기능, 제사장의 기능, 왕의 권세, 요 세 가지의 기능을 이루시기 위해서 요 세 가지를 함축해서 뭐라고 말하느냐? 그리스도다, 이렇게 말해. 이걸 함축해서 그리스도다. 그리스도. 선지자의 기능, 제사장의 기능, 왕의 기능, 요 세 가지의 기능을 한 딱 압축해서 한마디로 말하면 뭐야? 그리스도. 자, 그래서 구약시대는 선지자 따로, 제사장 따로, 왕 따로라고 그랬어요. 그럼 선지자는, 자, 구약시대는 그리스도의 기능이 있었어, 없었어? 없었지. 그리고 그리스도는 예수님밖에 없는 거야. 그리스도의 기능은 뭐야? 선지자의 기능, 제사장의 기능, 왕의 기능이 한꺼번에 딱 압축되어 있을 때 그리스도라고 그래. 자, 그리스도라고 할 때는 외국어지, 그지? 이 외국어를 한문으로 표현할 때는 기독이라고 말하는 거야. 그리스도를 한문으로 표현할 때 기독. 자, 그러니까 그리스도 이 기독, 이거 이제 이, 이거, 이것을 이제 그리스도를 이제 신약에서는 그리스도라고 하지만 구약에서는 그리스도란 말을 뭐라고 부르느냐? 메시아라고 부르는 거야. 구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서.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슨 사상이라고 말하느냐? 그들을 메시아 사상을 가지고 하나님을 믿었다고. 그래서 예수님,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대인들은 지금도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어. 이미 벌써 왔는데, 어? 우리 청년들아, 정말로 무슨 일이 있어도 천국 갈 수 있을 신앙인들이 되어서 하나님 나라 우리 청년들이 끝까지 말씀대로 신앙생활하다가 우리 천국 갈 수 있는 우리 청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합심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나에게 바른 믿음 주시고 바른 생각 주시고 바른 정신 주셔서 내게서 선지자의 기능이 나타난 날마다 하나님이여, 내 안에서 회개를 선포할 수 있는, 하나님이여 죄를 깨달을 수 있는 선지자의 기능을 주시옵소서. 주여 세 번 부르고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우리 청년들을 축복합니다. 우리 청년들에게 믿음 주시고 은혜와 생명의 사랑으로 충만하게 해주셔서 하나님 영광에 되도록 축복하옵소서. 이런 일을 가로막는 원수는 예수 이름의 권세 앞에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떠나갈지어다. 바른 믿음을 주시옵소서. 이 종을 사용해 주셔서 감사, 감사, 감사합니다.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앞에 박수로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